하고 말씀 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얼마 전에 15년 동안 쓰던 침대를 바꿨습니다. 오래 쓰다 보니까 허리가 아파가지고 또 이렇게 또 어느 분이 또 이렇게 도와주셔서 또 침대를 바꾸게 되었는데, 이 침대를 바꾸면서 입이 쩍 벌어지는 상황을 이렇게 맛보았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기존에 있는 침대의 매트리스를 드러내는 순간 그 바닥을 보는데, 이야, 이거 뭐 이 바닥이, 여러분도 뭐 아시겠죠, 그죠? 온갖 먼지 덩어리와 지저분한 것들로 다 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아주 그냥 뭐 이제 침대보도 쌓였고 이불도 좋은 걸로 다 덮어놨는데, 세상에 그 밑에 그렇게 더러운 거는 있는지도 모르고 그 위에서 잠을 잔 거죠. 뭐 그 집에서 청소를 하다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이제 어느 가구, 큰 가구 밑에는 다 청소를 잘 안 해요. 보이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그다지 뭐 관심을 갖지도 않고요. 또 생각이 어떻게 해요? 아, 거기는 먼지가 계속 끼는 곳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포기하고 살기도 합니다. 나중에 이사 갈 때나 아니면 가구 이렇게 바꿀 때 되면 청소하게 되니까 그때 청소하자라고 하는데, 겉으로는 참 화려하고 참 깨끗해 보이지만 그 밑이나 그 뒤는 여전히 가장 지저분한 먼지로 쌓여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 먼지가 있음을 앎에도 불구하고 치우지 않고 더 쌓이게 놔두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다는 겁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는 곳, 여러분, 그곳이 우리 마음일 수 있습니다. 잠언 4장 23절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무엇을 지켜라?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에서 나기 때문이다. 요즘 들어 이 말씀을 더욱 붙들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우리들의 오감으로 느끼고 인식하는 모든 것들은 우리들의 생각의 중심을 흔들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바른 곳으로 이끌기보다는 그릇된 곳으로 이끌게 만드는 것들이 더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 한번 여쭤볼게요. 어떻게 금주 한 주간 동안 마음과 생각을 잘 지키고 사셨습니까? 어떠세요? 참 생각해보면 많은 일들, 반성의 일들이 줄줄이 엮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더욱 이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본문 7절 말씀인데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수님께 순간순간마다 내게 도전해오는 이 수많은 유혹들, 사단의 간계들을 이길 수 있는 지혜를 달라는 기도가 절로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근데 그러면서 나오는 기도가 뭡니까? 내 마음과 생각을 좀 지켜달라는 것입니다. 내 마음과 생각을 좀 지켜달라. 왜냐하면 내가 행하는 모든 것들의 시작이 내 마음과 생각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함께 읽은 이 8절 말씀도 똑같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이 모든 내용들은 밖으로 드러나는 일들입니다. 이 말의 전제, 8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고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함께합니다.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바울이 이 말을 할 때는 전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너희들을 볼 때, 너 혼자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너희를 볼 때 이러한 면을 보이고 살라는 거죠. 그런데 이 시작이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에서 비롯된다는 것, 그 개념을 가지고 이 말씀을 다시금 보시면 무엇을 생각하든지 참돼야 하고 경건해야 하고 옳아야 합니다. 무엇을 마음에 품든지 정결하고 사랑받을 만해야 합니다. 행할 때마다 꼭 생각해야 될 것은 이게 정말 칭찬받을 만한 일인가? 그리고 이게 정말 덕스러운 일인가? 누가 이것을 보면서 기릴 수 있는 일인가를 생각하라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바울의 말 가운데에 아주 중요한 단어 하나가 있는데 그게 8절 처음 부분에 나오는 이 말 끝으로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어떤 말을 할 때 끝으로라고 하면 이제 말의 마무리잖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좀 덧붙여서 결론을 지을 때 하는 말인데, 이상하게도 바울은 이 말을 하고 나서도 굉장히 많은 말을 뒤에 붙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설교할 때도 제가 끝으로 하고 나서 본문보다 더 길게 하면 마음에 불편함이 있지 않으세요? 근데 바울이 말하는 끝으로는 그 결론의 부분이 아닙니다. 그가 말하는 이 끝으로의 의미는 그러므로 당연한 귀결로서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앞에 일어난 일로 인해서 뒤의 결과를 보게 된다는 뜻이죠. 그럼 앞에 일어난 일이 무엇입니까? 조금 전에 읽은 7절 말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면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것이 8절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는 것 참 힘든 일입니다. 한국의 어느 목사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칼럼을 쓰셨는데 참 도전이 됐습니다. 그 내용 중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당신은 마음을 잘 관리하고 계십니까? 당신의 마음은 생수통입니까? 쓰레기통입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마음을 내던져 놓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무도 관리하지 않는 공원 화장실과 같지는 않습니까? 아무런 개념 없이 세속에 이런 것 저런 것들을 그냥 주워 넣어서 담아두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일 텐데, 그러면서도 외적으로는 좋은 옷을 입고 깨끗하게 화장하고 단정하게 나와 다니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음을 소홀히 여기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평강을 얻지 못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 목사님은 자신도 마음을 지키기가 정말 힘들다고 하시는 거예요. 연륜도 깊고 참 설교 말씀도 은혜가 되는데 자신의 마음을 지키지 못할 때 실수하는 것이 말이라고 고백을 하셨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가 있대요. 이제 한쪽 생각으로는 저 사람이 잘못을 했을 때도 또 이렇게 좀 사랑으로 품어야 되고 격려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거를 다스리지 못할 때마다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은 이 말이라는 거죠. 너는 항상 그 모양이야. 너는 항상 그 모양이야. 그리고 너는 맨날 그래. 너는 어쩔 수 없어. 이 소리가 그냥 튀어나오더라는 거예요. 남을 무시하는 표현이 자신도 모르게 나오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권면의 말씀을 주셨어요. 말은 조심하려 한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다. 속에 있는 것은 결국 나오기 마련이다. 의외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말실수가 많은 것은 마음의 긴장이 풀어져서 속에 있는 그를 무시하고자 하는 말, 그에게 상처 주고 싶은 말을 조심 없이 꺼내기 시작하는 것 때문이다. 언제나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상대를 무시할 수 있는 말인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항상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해요? 저가 의식하지 못하게 조심히 꺼내서 던져버린다는 겁니다. 그분이 그런 말씀했어요. 그 이유는 그 상황에서 예수를 보지 않고 나를 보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그 글 읽으면서 야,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은 아닌가. 저도 뭐 아이들 기르면서 그런 것들을 하죠.
그러면서 또 한 번 살피게 되는 거는 주변도 한번 살펴봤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살펴봤는데 혹시 여러분 주변에 이런 분이 계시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의 이러한 말들, 무시하는 말이나 상처하는 말이나 상처받는 말이나 남에 대해서 막 험담하는 그런 말들을 내가 스스로 이길 수 없으면 그를 피하십시오. 우선 그 자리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 그의 얘기를 듣다 보면 내가 그런 사람같이 느껴지고 또 계속 이야기를 듣다 보면 나도 물들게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우선 피하시고 기도하시기를, 나와 그 사람이 함께 그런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내 마음을 지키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 무엇보다 나를 생각해야 합니다. 이런 모습이 내게 있다면 나는 지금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있는 거죠. 그 시선이 나에게 머물러 있는 겁니다. 이 시선의 수정이 필요한 건데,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나에게서 떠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추게 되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은 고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맞춰진다는 건 한 사건에 집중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생각할 때마다 그분은 뭐 사랑이시고 그분은 능력이 많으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그 모든 것들의 수식어와 표현어구가 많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정말 집중해야 될 그 이유는 그런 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거죠. 그분의 십자가의 사건은 우리의 쓰레기통과 같은 마음을, 그리고 우리의 이 잡동사니가 가득한 우리의 생각을 깨끗한 생수통으로 바꾸어 주신 일입니다. 단순히 더러운 것들을 제거한 그 부분만 아니라 하늘의 정결한 것을 담을 수 있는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시켜 주신 일이죠. 여러분, 그 안에 담겨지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그게 8절 말씀인 거예요. 8절 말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드리기에는 시간이 안 돼서 간단하게만 넘어갈게요. 담을 수 있는 것, 첫째, 참된 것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성품으로 진실하고 충성되고 성실하고 순전함을 말합니다. 둘째, 경건함입니다. 이 말은 고결한 삶입니다. 다른 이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만한 모습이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옳은 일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 합당한 삶을 살게 되는 건데, 인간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의 삶을 따라 살 수 있는 거죠. 넷째는 정결함입니다. 이것은 오염이나 흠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도덕적인 정결함을 말하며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하다 하는 마음 상태이죠. 다섯째는 사랑받을 만함입니다. 이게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은 어떤 사람의 모습을 봤을 때 참 사랑스럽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께서 우리를 고치신 이후에 보이는 사랑스러운 그 모습은 영적인 아름다움을 가진 사람이에요. 영적인 아름다움을 가진 사람. 저 사람을 보게 되면 영적인 아름다움이 풍겨나와서 정말 사랑스럽다라고 얘기한다는 겁니다. 여섯 번째는 칭찬받을 만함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다른 사람들에게 추천받을 만한 모습이 있는 거예요. 누군가 얘기할 때 기꺼이 그에 대해서 칭찬하는 게 부끄럽지 않은 거예요. 어떻게 추천을 해도 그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삶을 그가 담고 살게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덕과 기림인데요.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덕은 단순한 인자함이나 선의 덕이 아닙니다. 이 당시에 이 빌립보 교회를 어지럽히는 거짓 교사들의 삶을 책망하기 위해 던진 말입니다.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들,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증거하면서 그것이 복음보다 더 중요하다고 가르치고 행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이 덕과 기림을 이야기하는 거죠. 결국은 뭐예요? 말과 행함에 진실된 삶의 모습을 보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었다면, 그 은혜가 정말 내게 주어지지 않았다면 지금도 우리는 인생의 쓰레기만을 주워 담고 살고 있을 것입니다. 그 안에서 나오는 것이 쓰레기장을 만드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악취나고 더럽고 보기 싫고 그걸 내가 만들고 있는 거잖아. 잠언 15장 4절 말씀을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게 되면 온순한 혀가 된다는 거예요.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온순한 혀로 말을 하게 된다는 거죠. 거기에 뭐가 있습니까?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생명. 이 마음과 생각을 지켜서 하는 이 생명의 말은 나와 내 가정에 생명을 심는 일입니다. 특별히 교회 공동체에 생명을 심는 일입니다. 공동체 죽음이 무엇입니까? 다툼과 나눔과 분열 아닙니까? 그러하다면 공동체의 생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됨, 연합, 화목함입니다. 온순한 혀가 이 화목함을 공동체 안에서 이룬다는 것이죠. 그래서 온순한 혀를 사용하는 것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말씀 보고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는데 잠언 16장 7절 말씀 같이 읽읍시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어떻게 한다? 화목하게 하느니라. 화목하게 하느니라.
이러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일을 이루기 위해서 바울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영적 훈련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게 오늘 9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바울은 이 말과 똑같은 말을 다른 서신에서 표현하고 있는데 디모데후서 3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무엇을 알았나니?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라고 합니다. 성경 보는 거예요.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말씀 훈련에 참여하는 겁니다. 이 말씀 훈련이 효과가 있는 이유가 있죠. 그 다음 구절에 나와 있는 16절 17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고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주시는 능력을 체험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심을 고백할 수 있는 체험이 되는 겁니다. 내 마음과 생각은 성령이 역사하시는 장이 돼야 되는 거예요. 성령이 뛰놀 수 있는 장이 돼야 되고 성령이 일할 수 있는 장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나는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쁜 것들을 우리 마음에 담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내 안에 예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귀한 보물들을 담아놓은 그 보물단지, 그것에 오물을 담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 보물단지를 소변, 대변을 놓는 오감과 같이 사용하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내가 나쁜 생각 이것저것들을 그냥 어떤 필터링 없이 다 담는 건 내 안에 예수님이 그 안에 있는데 거기다 이걸 집어 던지는 거, 집어 던지는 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훈련을 통해서 내 마음에 말씀을 담는 것, 예수님 담는 겁니다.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만들어주신 생명수와 같은 그 그릇 안에 예수님의 말씀을 담으며 예수님이 담겨져 있는 그 생활과 동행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은혜 속에 사십시오.
한 공동체 안에서 마음과 생각을 지킨 사람의 말은 그 공동체를 생명으로 이끕니다. 반면에 그렇지 못한 사람의 말은 그 공동체를 고통의 나락으로 이끌어가지요. 여러분, 우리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홍해를 건너고 가나안 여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12정탐꾼을 뽑으라 그러세요. 그리고 40일 만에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 땅으로 보냅니다. 근데 40일 만에 갈 수 있는 그 땅이 40년으로 바뀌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생명을 심을 수 있는 선한 말을 공동체에게 하지 않은 10명의 정탐꾼 때문에 그들은 40일의 고생이 40년으로 바뀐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수아와 갈렙 2명의 생명나무를 심는 그 말 때문이었죠. 여러분, 생명나무를 심는 말의 의미는 다른 게 아닙니다. 듣는 이로 하여금 하나님 보게 만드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이가 하나님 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는 말이 생명나무를 심는 말이죠. 오늘 장로님께서도 광고하셨듯이 정교인 바베큐 행사가 있습니다. 특별한 행사는 없습니다. 각 구역에 모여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드시는 가운데 나오는 그 이야기가, 그 구역 안에서 있는 모든 구역원들의 그 이야기가 생명나무를 심는 이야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 어떠한 이야기가 나오더라도 그것이 온순한 혀가 되어서 선한 말로 이어질 때 하나님 그 안에서 생명 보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우리 안에 있어야 앞으로 진행되는 새생명 축제, 내 이웃에게 그 사랑이 흘러넘칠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일을 생각할 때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것, 나 중심의 시선에서 그리스도의 중심의 시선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것, 그 마음 갖고 행하셔야 합니다. 오늘을 영적 무빙 데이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에 있는 침대도 한번 다 뒤집어 엎으시고 가구도 엎으셔서 그 밑에 있는 온갖 잡동사니들 다 빨아내고 치우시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그날이 이 성찬식이라고 믿습니다. 아시다시피 성찬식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제자들과 함께 이 만찬을 가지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기념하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을 했기 때문에? 내 더러운 죄악을 씻었기 때문에, 내 마음과 생각에 담겨진 모든 것들을 다 깨끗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그거 기억하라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그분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결하게 내가 씻긴 그 마음에서 선한 말이 나올 수 있음을 사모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기억하면서 내 속을 쓰레기통에서 생명수를 담은 그릇으로 변화되게 만드신 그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분히 적셔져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와 함께함으로 삶에 있는 하루하루가 하나님을 발견하며 발견케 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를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조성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지 못하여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여, 오늘 주의 말씀을 내가 받소니, 내가 받아들이오니 성령을 통하여 이 말씀이 내게 생명나무로 심겨지게 하여 주시고 그 나무에서 나오는 그 열매가 내 입술을 통하여 다른 이들에게 하나님을 보이고 그 생명을 얻게 하는 큰 은혜의 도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